와, 저기요. 와우.
어, 뭐야? 네가 왜 여기 있어?
누나 혹시 당근?
나랑 채팅한 거 이거 너야?
아니 근데 나 사실 누나 만나러 온 거야. 나 이거 물건 올라오자마자 운명적으로 누나인 걸 직감을 했지.
웃기는 소리 하지 마.
맞아. 웃겨봤어.
너 근데 여친 생겼다더니 나랑 했던 커플템을 중고로 사서 다시 맞추는 거야, 설마?
아니 근데 누나, 누나도 알잖아. 이 컬러감이 괜히 한정판이 아니야. 이거를 커플로 맞춰 신는다는 거는.
아, 됐고. 아, 이걸 팔아야 돼? 아, 사라, 사.
오호.
아, 너 뭐 하는 거야?
이거 맨발로 신었어?
야, 됐어. 너한테 안 팔아.
잠깐만. 이런 고르곤졸라 같은 향이 나는 것도 또 나쁘지는 않아. 십칠만 원. 가자, 십칠. 팔. 애 살 테니까 나랑 커피 한잔 할래? 나 이 동네, 우와, 너무 오랜만이다. 누나랑 헤어지고 한 삼 년 만인가?
됐거든요? 커피는 무슨.
누나 결혼한다며. 진짜야?
너 어떻게 알았어?
아니 뭐 그냥 다 아는 방법이 있지.
너 내 인스타 봤구나. 아, 아닌데. 나 인스타 비공개인데.
남자는 뭐 하는 사람이야?
뭐, 알아서 뭐 하게.
돈은 잘 벌고?
그럼, 잘 벌지.
어, 다행이네. 누나라도 잘 돼서. 나는 한 팔 년 전 과거 속에 그냥 계속 살아. 아, 요새 캐스팅도 잘 안 되고 택배 상하차 병행하고 있는데, 야, 근데 이게 또 돈벌이가 꽤 쏠쏠해요.
우리 참 힘들 때 만났다.
난 아직도 힘들어. 아, 누나, 그 내가 요새 결혼식 시즌이라 많이 다녀봤는데 육회 잘하는 데가 좋더라고. 몇 개 추천해줄까?
야, 넌 이런 상황에도 농담이 나오냐?
나 할 줄 아는 게 농담밖에 없는데 뭐 어째. 진짜 축하해. 아, 이건 진심이야.
고맙다, 야.
야, 나 한때 좋아했던 여자가 이렇게 결혼한다니까 그냥 마음이 좀 그러네.
야, 넌 근데 이 동네에서 이운동합 한다 그러면 나 만날 거라고 생각 안 했냐? 이거 전국에 몇 개 없는 건데?
내가 그래서 처음 말했잖아. 누나 보러 갔다고.
진심이야?
아니, 농담이야. 운동화 그냥 안 살래?
뭐?
운동화 그냥 잘 있나? 보러 온 거야. 이십만 원도 그냥 줄게. 축의금으로 써. 간다.
야, 너 이거 여자친구 주려고 사는 거 아니었어?
아무튼 결혼 축하하고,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.
야! 그때 내가 못되게 굴었는데 고마웠어.
나도 평생 잊지 못할 거야.
뭐래.
누나 발냄새!
아이씨.
그 운동화 팔지 말고 그냥 두고두고 신어.